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공로패 김미혜.
마약 상담학 박사 김미애 귀하께서는 유엔 평화군단 단장으로 재임하시는 동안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노력하였으며 특히 자유평화통일 번영 및 회원 상호 간의 단합 화합과 사회의 헌신적인 봉사활동을 성실하게 수행하였으며 앞날에 무궁한 영광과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드리며 본 단원과 평생교육원 회원의 뜻을 모아 감사하는 마음을 이 마음을 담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 국제마약폴리스유니버시티 원장 강마리, 마약 없는 세상 만들기 운동본부 대, 대표 권경환, 마약경찰대학교 총장 양창부, 마약, 국제마약경찰대학교 이사장 안봉웅.
박수. 박수.
돌아서서 사진 찍어요. 돌아서서. 펴가지고 사진 찍어요. 좀 높여 들어요.
높여, 높, 좀 높여드려요.
예, 예, 예. 예.
우선 여기 보십시오. 자, 스마일. 표정 밝게.
됐습니다.
네, 다음은 이제 공로장을 우리가 여섯, 아, 다섯 분만, 아, 여섯 분만 아, 수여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대표로 해서 이건 뭐 우리 학교의 잔치가 되겠습니다만 양해해 주십시오. 우리 수석부회장님은 죄송하고 다음에 만들어서 전달하겠습니다. 공로장 우리 권경환 학장님. 네, 저 아까처럼 절로 가고
안에 들어가, 안에 들어가요, 안에 들어가요.
안에 들어가세요.
바짝 붙어요.
자, 네, 우리
예?
공로장. 이건 여섯 명이기 때문에요. 요 한 번만 전체 소개하고 다음부터는 이름만 성함만 부르겠습니다. 공로장 마약 상담학 박사 권경환. 귀하께서는 본교 재임하시는 동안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노력하였으며 특히 자유, 평화, 통일, 번영 및 회원 상호간의 단합, 환합, 단합, 화합과 사회의 헌신적인 봉사활동을 성실하게 수행하였으며 앞날의 무궁한 영광과 행운이 깃들